안녕하세요, 로이입니다. 많은 분들이 영상에 DS패밀리 멤버들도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콘텐츠를 고민하다가 곧 200만 유튜버가 되는 펑커스님이 싱크로율 100%짜리 잭더리퍼 살인마 아바타를 알려줬어요. 어때요 여러분? 완벽하죠? 제가 이거 진짜 입어봤는데요. 와, 펑커스님 대박이야. 역시 곧 200만이 될 이유가 있어. 자, 그러면 이걸로 린다스, 치킨, 그리고 앤디님 몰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 저를 도와줄 친구들이 필요하겠죠. 옆에서 바로 호박이하고 희주가 저의 조력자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애들한테 거짓말로 이거 제작진들이 몰래 숨겨둔 시크릿 명령어가 있다, 그래서 이 명령어를 사용하면은 엄청난 하드코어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어서 잭 더 리퍼가 스폰이 된다, 이런 이야기를 거짓말을 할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여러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 자, 오늘 치킨이 가만히 있어. <laughs> 치킨아 안녕?
누구세요?
뭔 소리야, 잘생긴 로이님이잖아. <laughs> 어? 가버리는데? 호박아, 너도 내가 잘생겼다고 생각하지? 야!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CH를 누르면 엄청나게 무서운 게임. 깜짝이야. 너 왜 또 옷이 바뀌었어?
귀엽죠?
아, 네, 귀여운 걸로 합시다. 자, 이렇게 하면 여러분 엄청 무서운 버전이 생긴다고 합니다.
반응이
치킨아, 절대 죽으면 안 돼, 알았지?
너무 오랜만이야.
너무 오랜만이라서 너무 어색해요 여러분. 젤다에 너무 빠져가지고요 여러분. 오랜만에 하니까 어색하네. 야, 일반 모드에서 그 살인마가 나와.
뭔 살인? 거짓말.
진짜로?
뒤에서 막 쫓아오고 그런가?
왜 똥
그런데
아, 진짜로?
얘들아 들어가.
어.
노잼으로 할게.
미안해.
나 죽었어. 나 안 들어가줬어. 치킨이 모드로 이제 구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만 믿어. 깜짝아. 야, 살인마야?
살인마가 어딨어?
방금 뭐 흰색 있었는데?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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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, 나 살인마잖아.
치킨아, 너 뒤에 빨리 도망가. 치킨아, 치킨아, 니 뒤, 니 뒤 빨리 봐봐.
네? 네? 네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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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언제 사라져? 호박아 오고 있냐? 아, 진짜로.
호박아, 치킨아, 치킨아 빨리 살아야 돼.
깜빡였어. 깜빡인 거 아니야? 온다고? 오네? 야, 이러면은 그 살인마 사라진 거 아니야?
보자, 사라지나 안 사라지나 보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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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
라이터가 안 켜.
야, 이거 왜 안 사라져 얘? 치킨아, 유화각 만들어줘야 돼. 야, 그러면 어떡해. 빨리 도망가야지.
야, 뭐야, 야, 살려줘.
야!
야, 내가 문 열게, 내가 문 열게.
<laughs> 야, 보스가 두 마리야. 뛰어.
아, 여기야? 아, 야, 두 명이서
보스가 두 마리.
<laughs>
뛰어나오는 거 아니야? 야, 이딴 모드가 다 있냐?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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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야, 야, 돌았어. 나 한 바퀴 돌았어. 나 한 바퀴 돌았어.
왼쪽, 왼쪽, 왼쪽이야.
다시 할까요?
<laughs> 와, 깜짝 놀랐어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그래도 렉 걸려서 안 죽은 것 같아.
아니, 나 엄청난 무빙으로 피했지. 슉슉슉.
야, 얘 낑겼어, 낑겼어.
저 여기 할 줄 저 여기 할 줄 모르는데요?
50층이다. 여기 할 줄 모른다고? 치킨아, 뒤봐봐.
네.
<laughs>
아, 잠깐만, 아, 이거 못 때려?
치킨아, 이거 봐봐.
네? 네?
난데?
아!
<laughs>
아까 죽었잖아요.
죽고 부활할 때 이걸로 변신해서 부활했지. 몰카 대성공! <laughs>
진짜로요?
진짜 죽고 가짜냐? 야, 너 진짜 깜짝같이 몰랐지?
진짜 몰라. 아니, 너무 자연스럽게.
너무 진짜 같지 않았냐? 난 네가 얼마나 소리를 질렀으면 마이크가 깨지겠니?
아, 깨졌어요.
<laughs> 너 소리 너무 많이 질러서 깨졌어. 치킨아, 뒤봐봐.
네.
<laughs> 암튼 여러분, 자 그러면 다음은 앤디 린데스를 한번 몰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o.
<laughs>
Do this! <laughs> 치킨아, 린데스가 사죄한다는데?
이제 린데스 올리면 우리가 사죄해야 하는 상황 아니야?
맞지?
오히려 끝나면 우리가 미안해야 하는.
<laughs> 우리가 저 영상을 우리가 해야지 린데스한테. <laughs> 얘들아 안녕. <laughs> 오랜만이다 우리.
아, 우리 안 버린 거였어?
누구세요?
뭘 버려.
맞아요.
<laughs> 젤다가 안 됐어요. <laughs> 젤다 잘 되면 한국 가서 여러분들하고 팬미팅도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.
꼬였다. 아, 진짜요?
그럼 팬미팅 하면 아무도 안 오는 거지.
아니지, 내가 너희들을 붙잡고 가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, 그래 아무튼 그렇고요.
야, 열쇠가 어디 있어?
여기 있잖아요.
나 전부터
이거 기본 모드잖아요. 옛날에 그 슈퍼 하드 생각하지 말고요. 아, 나 그거 떴어. 아,
네?
아니!
그 장롱 열면은 그 되는 거 있잖아.
야, 맛있다!
야, 잭 사라졌네.
잭 안 사라질 것 같은데?
사라졌네.
아, 저기 뒤에 있자.
<laughs> 안 사라졌네.
Flag no!
없는데?
Flag no!
<laughs> 야, 낑겼어, 낑겼어, 얘들아, 낑겼어.
없어. 야, 여기 있다.
뭐야, 어디야?
걸로 가야지.
야, 나 불 찾아야 돼.
아까 방향이잖아. 들어라 거긴. 아니 오른쪽이야.
어디? 아, 여기.
<laughs>
<laughs> 아, 여기.
야, 쟤 꼈다, 쟤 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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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
어, 뭐?
야, 쟤 맞네?
얘 뭐야.
뭐야? 이게 뭐야?
야, 린데스 그만
언니, 저기 뒤 아니야?
아, 야, 야, 야.
아, 숙여, 숙여.
눈 깔아, 눈 깔아, 눈 깔아, 눈 깔아.
아, 눈 깔라고. <laughs>
눈 깔아, 눈 깔아.
아, 진짜 착하네. 손등도 켜주고.
저 칼 들었어, 칼 들었어.
칼 들면서 이거 뭐.
린데스 빨리 도망가라고. 뒤보지 말고 들어라. 이게 누굴까? 여기 너랑 나랑 둘밖에 없네?
아!
<laughs>
아니, 이가 좀 이상하더라고.
<laughs>
설마 이거 애들 다 알았어요? 나만 몰랐던 거야?
너만 속은 거야, 너. 아, 나.
너만 속았어. 정도 성공. 자, 그럼 마지막 앤디님 한번 놀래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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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명령어를 사용하면은 막 몬스터들이 막 나온대.
오.
아이, 뭔가 간판 같은 게 떠서 다 뿌려가지고.
야야야,
아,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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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얘들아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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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! 나 또 저 장롱에 들어왔어.
로이 죽었어요?
장롱에.
뭐야? 왜 또 죽?
이걸 죽네?
얘 죽었는데?
진짜 못생겼다. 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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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아.
야, 못생겼어. 야, 못생겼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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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.
근데
야, 나 피 없다. 야, 나 한 방, 야, 나 한 방.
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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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뭐 따라오는데? 야, 얘들아, 뒤에 뭐 따라온다니까?
야, 뒤에 뭐 오는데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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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뭐 온다. 야, 얘들아, 뒤에 뭐 온 거야?
뭔데 저거?
얘들아, 어디 갔어?
뭐야 이거? 야, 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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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고, 빼라고, 빼라고.
야, 뭐야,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뭐야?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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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야, 야, 어그로, 야, 야, 얘 여기 못 들어오네.
언니, 뒤에 봐봐.
얘 여기 못 들어오네.
뒤에 뭐가 따라온다고?
야, 못 들어? 못 들어?
왜?
아닌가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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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꼈다, 꼈다, 꼈다.
어? 어, 저 뭐야, 저거 뭐야?
와, 이거 뭐야 뭐야
아!
빨리 문 열어봐.
뭐야 뭐야.
야, 문 열렸다,
저 뭐야, 뭐야?
저거 뭐야?
열렸어, 열렸다고 얘들아, 열렸어.
자네 이거 로이님 죽어서 조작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저거 뭐야?
뭔 소리예요? 저 지금 구경하고 있는데 니들 한판 하니까.
로이님 뭐 쳤네, 모드. 아니야, 로이님 진짜 뭐 한 거예요, 오늘 찬양 뭐예요, 이거 죽어.
야, 그러면 이거 우리 이거 통과하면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여기는 러쉬 아니지?
아!
끼겨 끼겨서.
야, 계속 따라오는데?
야, 통과하면 사라져 이거?
나 샀어, 나 샀어. 와! 어, 뭐야!
얘들아 빨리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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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왔다, 야, 야, 뒤에, 야, 뒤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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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아, 제발. 아, 나 그딴 거 모르게 그래서. 아, 가자, 가자. <laughs> 와, 제발, 제발.
아, 깜짝.
와, 어, 죽는데? 에큐? 에큐?
<laughs>
아, 진짜, 진짜, 진심으로 이거 오늘 저 왜 불렀어요?
이러려고 부른 거죠. 같이 하려고.
아, 근데 로이님 왜 안 하냐고.
아니 난 한 판 이러려고 한 판 쉰 거지. 난 해봤으니까. 너희들 죽었다고요?
엔데 언니 죽었는데? 죽었는데?
앤디님 뭐 부활하시면 되죠. 앤디 누나 빨리 빨리 빨리.
아, 어, 뭐야? 저 시점이 저거 살인자 시점인데?
아니에요. 이건 저잖아요. 저 지금
어? 뭐야?
아니잖아요. 뭔 소리야. 빨리 빨리 빨리.
어, 로인이 죽었어.
나 죽었어요.
아까 죽었어.
뭐지? 관전으로 로이님 뜬 게 아까 저 살인마인데?
응.
아까 로인이 죽었어.
어, 죽어도, 죽어도, 죽어도,
언니랑 같이 죽었어.
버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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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.
죽어도 원래 졌어.
몰카인가?
아, 무슨 몰카야. 또 말도 안 돼. 빨리 가요 빨리. 파이팅!
언니 어디요?
제발.
어디인데?
여기다, 여기.
언니 어디인데? 여기 있네.
여기다, 제발.
앤디님 조심, 뒤조심, 뒤조심.
와! 아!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!
앤디님 따라온다. 앤디님 따라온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죽는 건 나쁘지 않아. 제발, 아, 제발. 아, 제발.
앤디님 빨리빨리 따돌려 앤디님.
야, 키 찾았어, 키 찾았어, 키 찾았어.
아,
키 찾았어, 얘들아.
뒤조심.
이거 모르는 거 지금 앞이 안 보이거든요, 저?
앤디님 거 누가 거 이상한 문 열었어. 따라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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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온다.
안 죽잖아요.
<laughs> 네?
<laughs> 누구세요? 잠시만, 누구야?
<laughs>
뭐야, 왜 안.
걸렸네 걸렸네. 아니 갑자기 스톱하는 거야 이분이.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었네 내가.
언니, 괜찮아, 나도 당했어.
<laughs>
언니 안 울지?
안 울어, 안 울어, 안 울어.
앤디님 재밌죠?
앤디, 여기 자세히 보면 이가 두 개다?
<laughs>
뭐야, 틀리다, 틀리.
얘 호박이가 루이님인 척하고 계속 다녔다?
아니, 아.
우리 DS 패밀리 멤버들과 함께 한번 몰래카메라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누가 가장 놀랬을 것 같은지, 아니 누가 가장 잘 속았는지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. 1번 치킨, 2번 린데스, 3번 앤디. 가장 누가 귀엽고 깜찍한지는 하지 않겠어요. 왜냐면 제가 제일 깜찍하기 때문에.
그건
아, 뭐라?
왜 저래?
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
이러네, 이러네.
그러면 여러분 다음 도어즈 영상이 보시고 싶다면 좋아요 1000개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
나는 린데스.
난 치킨.
난 호박.
나는 앤디.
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자, 그러면
나는, 어.
빨리 하라고. <laughs>